자, 십사 번입니다. 공법상 계약 문제, 요거는 좀 어려웠습니다. 요거는 어려웠어요. 어, 일 번이 정답인데 요거 골라내기가 좀 어려웠다 라고 보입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은 어, 요건 마지막에 제가 설명드릴게요. 그러면 여기 일반적으로 나오는 것부터 우선 사 번 공법상 계약의 해지 그리고 환수통보, 행정청이 일방적인 의사표시로 법률관계 종료. 해지라는 게 일방이 해지권이라는, 해지 해제권이라는 형성권을 행사하는 거기 때문에 일방적인 의사표시인 거는 맞아요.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월한 지위에서 행하는 공권력 행사, 행정처분에 해당한다고 단정할 수 없다. 맞죠? 요 제가 기본 강의 때 뭐 구몬 선생님 그거 계약 해지하는 거, 그것도 엄마의 일방적인 의사표시로 이제 그만 나오세요. 우리 애 이제 <laughs> 답 없으니까 이제 안 시킬래요. 이렇게 하는 거, 그렇다고 해서 그게 강제적으로 찍어 누르는 게 아니라 그냥 각 당사자가 가지고 있는 그냥 자기의 권리 행사일 뿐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삼 번 공보의 채용계약 해지 의사표시, 요거 당사자 소송으로 의사표시 어, 무효확인 다투는 거지 행정처분은 아니다. 맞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일 번, 이 번인데요. 이 번 공법상 계약 또 이제 이행지체 불완전 이행 등 급부장애, 이제 채무불이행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약속한 그 계약대로 하지 않았을 때, 그때는 기본적으로 그 채무불이행에 대한 규율은 민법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민법상의 규정 필요한 경우에는 유추 적용할 수 있다라는 일반적인 얘기거든요. 요거는 맞고 정답은 요건데 요것도 좀 익숙하지 않으셨을 테고요. 그 다음에 요 일 번도 시군조합의 설립, 요거는 공법상 계약이 아니라 공법상 합동행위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그래서 단독행위와 계약과 합동행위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단독행위는 행위자가 혼자 하는 거고요. 어, 그런 다음에 계약은 서로 눈을 바라보고 요렇게 요렇게 하는 게 계약이고요. 합동행위는 뭐 이 인 이상 다수, 이 인부터 할 수 있어요. 같은 곳을 바라보고 하는 거, 요게 합동행위가 되는 겁니다. 아이고, 저기 조금 가렸네. 어, 요렇게 요렇게. 그렇기 때문에 요 시군 조합의 설립은 계약이 아니라 공법상 합동행위 이다라는 건데, 요거는 지금까지 뭐 요런 기본적인 이론적인 법리 물어보는 문제 잘 안 나와가지고 요거는 좀 어려우셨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요거는 어 뭐 당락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겁니다. 걱정하지.